아이들의 흥미와 성격을 알아보는 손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흥미와 성격을 알아보는 손쉬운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학교에서 실과 시간 아이들을 지도하다가 교과서의 내용이 좋아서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5학년 실과 시간, 일과 직업의 세계, 나의 발견 단원이 있습니다. 그 단원을 지도할 때 나오는 유익한 내용입니다. 실과 5학년 동아출판 교과서 6단원, 나의 발견과 나의 미래 중 일부 내용입니다. 잠시 소개해 보겠습니다. 진로 흥미 탐색, 나의 흥미와 성격을 알아보는 객관적인 방법. 커리어넷의 진로 흥미 탐색 프로그램은 미국의 심리학자인 홀랜드의 이론을 바탕으로 개인의 흥미와 성격을 6가지 유형으로 구분하여 측정한 것입니다. 진로 흥미 탐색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나의 흥미 유형을 알아봅시다. 1. 커리어넷 접속 후 진로 심리검사에서 진로 탐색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2. 초등학생용에서 진로 흥미 탐색 고학년용 시작을 눌러 검사를 실시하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교과서 내용과 약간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중고등학생은 커리어넷 홈페이지에서 진로 심리 검사를 할 수 있는데 초등학생은 주니어 커리어넷 바로가기를 클릭해서 이동해야 합니다. 그 후 나를 알아보아요. 고학년 진로 흥미 탐색을 클릭하고 성별과 학년을 입력한 후 시작하면 됩니다. 모두 48가지의 질문에 전혀 그렇지 않다 1점부터 매우 그렇다 7점까지를 컴퓨터상에 체크하고 입력하면 다 끝난 후 나의 흥미 유형 결과가 나옵니다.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 등 6가지이며 흥미 유형 육각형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정말?
요즘은 초등학생들도 본인의 MBTI를 알고 그것을 맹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MBTI보다는 교과서에 소개하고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커리어넷 사이트의 진로 심리 검사를 활용해 보도록 하는 게 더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 검사를 통해 아이가 본인의 흥미 유형을 알고 본인의 생각에는 검사 결과가 타당하다고 느끼는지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습니다. 물론 보호자님들이 함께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입니다. 초등 시기는 다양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아이들은 누구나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얼마든지 본인의 꿈과 끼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진로 교육이라고 하여 거창한 게 아니라 주말을 이용하여 가정에서 커리어넷의 진로 심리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와 함께 적성과 진로, 앞으로 어떤 직업을 원하는지 대화해 보시면 분명 자녀와 친밀도를 높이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아이들이 흥미와 성격을 알아보는 손쉬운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요즘 초등학생들은 본인의 MBTI를 알고 그것을 크게 신뢰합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교육부에서 제공하는 주니어 커리어넷을 통해 손쉽게 진로 심리 검사를 해볼 수 있으니 가정에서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아이의 흥미 유형과 적성 등을 알 수 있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야기 나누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